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아. 너무 기다리셨죠? 그러게요. 왜 이렇게 오래 쉬었는지 그간 상황들은 이따 제가 차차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요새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꽃도 만발하고 벚꽃도 막 활짝 피고 그런 계절이 와서 또 이럴 때 어울리는 건 또 노지에서 스텔스 모드로 차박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오늘 포항으로 스텔스 모드 차박을 떠납니다. <laughs> 거진 3시간 만에 포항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laughs> 포항은 처음이라 기대됩니다, 기대돼. 와, 오, 오, 바로 이렇게. 지금 죽도시장에 도착을 했는데 가서 먹거리 좀 구경 좀 하고 살 거 있으면 사고 걸어 내려가. <laughs> 두 다리 냅둬서 뭐해. 남는 게 체력인데, 그죠? 응? 진짜 규모가 상당하다. 어디냐 여기가? 여기 어딘지 모르겠어. 길을 잃어버린. 여기는 회 골목인가 보다. 그래도 오랜만에 북적북적거리는 곳 오니까 좋네요. 맨날 집에서 처박혀 있다가. 저기다. 포항 육전. 여기다. 안녕하세요. 5,000원짜리 하나 주세요. 감사합니다. 육전 샀어요, 육전. 완전 골목골목 뭐 없는 게 없어요. 여기는 소머리국밥도 엄청 유명하다고 그랬고, 그리고 칼국수 거리도 있대요. 근데 제가 캠핑을 지금 <laughs> 가야 돼가지고 먹지를 못하는 이 현실이 너무 안타깝다 진짜. 이거 떡 하나 얼마예요?
5,000원이요.
아, 하나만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지금 장 다 봤습니다. 양손 무겁게 해서 이제 차박지로 가보도록 할게요. 예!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And my life feels so vacant. Without you, I'm just moving in between. Sad reality. No, I'm patient, but I've been out here waiting for someone else to fill the void in me. A harsh reality. I've heard you're with someone else. Well, I'm here by myself, holding on to what you left. Was it all in my head when you said you loved me?
와, 이런 데가 있을 거라고는 좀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멋진 풍경과 바다, 우와, 오늘의 잠자리입니다, 여러분.
'Cause no one can love me better than you did. And I'm still not over it. Did you forget I put you before me?
<laughs>
Memories haunting me, knowing you gave it up instead. You did. Was it all just in my head? I'm worried that it all meant nothing.
와, 오늘도 짐이 많군. <laughs> 스텔스 모드라고 해도 이렇게 짐이 꽤 되네요. <laughs> 짜잔! 오랜만에 차박 세팅 보이시나요? <laughs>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겨울에는 추우니까 스텔스 모드 차박이 조금 힘들잖아요. 그래서 겨울에는 좀 텐트도 치고 장박 위주로 이런 촬영이 돌아갔다면 이제 <laughs> 스텔스 모드 차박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저 오랜만에 바다 보는 것 같거든요? 역시 동해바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아. 마음이 속이 확 뚫립니다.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날씨도 좋고 풍경도 좋고 여러모로 좋네요. <laughs> 제가 무려 한 달 반 정도 쉬게 됐어요. 뭐 사고나 뭐 아픈 거 아니냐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제가 겨울에는 좀 비수기입니다. 원래 하던 일도 겨울방학 시즌이 돌아오게 되면 한 2달 정도 쉬게 되거든요. 근데 그때 마침 시간이 나서 엄마랑 유럽 여행을 좀 장기 여행으로 갔어요. 시차 적응이 생각보다 너무 힘든 거예요. 이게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몰라도 시차 적응이 너무 힘들었고, 근데 또 마침 그때 저희 강아지 있죠. 강아지가 지금 15살이거든요. 여기 있던 유선 종양이 갑자기 한 달 새에 엄청 커진 거예요. 노견이니까 엄청 고민도 하고 병원도 알아보고 막 검사도 받고 다행히 수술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뜻하지 않게 <laughs> 강아지 병간호까지 겹치는 바람에 여기 폐건물인 줄 알았더니 무슨 양식장 같은 곳인가 봐요. 그래서 차박이 가능한 곳인 것 같아요. 뭐 플랜카드로 뭐 차박 금지, 캠핑 금지, 취사 금지 이런 거 안 붙여져 있거든요. 또 괜찮겠죠? 또 저밖에 없으니까 괜히 또 무서운 거 있죠. <laughs> 오, 바람이 많이 부네? 이게 제일 간편하고 좀 감성도 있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여기다 밥 먹으려고요.
역시 참이죠? 제가 아까 장 보기 전에 환여의 집 들려서 이 물회를 샀습니다. 환여의 집. 이야, 회 많다. 새콤달콤 맛있게 생겼네. 국물부터 먹어볼까? 오, 완전 새콤달콤해. 여러분 짠! 오랜만입니다 진짜. 한잔 하십시오. <laughs> 짠! 육전 한번 먹어볼까요? 양파에 싸서 먹으라던데? 양파에 싸서 짠! 오. 근데 좀 식었어. 뜨거울 때 먹었으면 진짜 맛있었겠다. 오, 추워. 아우, 죽인다, 죽여. 안 돼. 됐다. 이야, 물 빨리 끓는다. 이야, 이거 좋다.
해가 저 반대편에서 지는 거 보니까 내일 아침에 여기서 일출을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일찍 일어나서 한번 일출을 봐볼까 봐요. 추워서 들어왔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서 이렇게 바다 바라봐도 좋아요. 여길 봐도 바다, 요쪽을 봐도 바다, 사방이 다 바다뷰라 차 안에서 보는 바다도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6시 49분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확실히 해가 길어졌어요. 너무 좋아요. 겨울에 해 짧을 때는 촬영하기가 되게 막 급급하고 해 지기 전에 뭔가 빨리 찍어야겠다 그런 생각에 막 마음이 조급했는데 확실히 해가 길어지니까 마음이 넉넉해졌어. <laughs> 그래도 한 7시 조금만 넘으면 좀 꼼꼼하겠죠? 한여름이 아니니까. 여기가 가로등이 없어서 이따 화장실 갈 때 조금 무서울 것 같긴 한데 화장실이 그닥 멀지 않습니다. 한 20m? 20m? 10m? <laughs> 요 정도밖에 안 돼서. 그리고 제가 쉬는 동안에 우리 구독님들이 제일 문의 많이 주셨던 이 폴딩 박스입니다. 이 폴딩 박스는 네이처하이크 50리터짜리 저는 구매를 했고요. 요거 있죠? 철제망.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 다이소. 다 다이소입니다. 다 다이소. 다. 자기 취향에 맞게 이거 걸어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 많이 물어보셨어요. 이 상판. 이 상판 어디서 구매했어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5, 6년 전에 그 폴딩 박스 그 상판을 같이 세트로 산 적이 있는데 그때 산 거라 지금은 구매할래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이제 구매할 때 이 폴딩 박스 그게 45리터인가? 40리터짜리 상판을 구매를 하시면 이 네이처 박스 50리터짜리에 뭐 딱 맞지는 않지만 그래도 얼추 이게 규격이 맞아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가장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잠깐만 좀 누워 있을까요? 으짜. 아, 좋다. <laughs> 허리 피니까 너무 좋다. 와, 살 것 같아. 파도 소리가 <laughs> 억세네, 억세. 바람이 안 부는 바람이 아니야. 아, 그래도 좋네요. 아.
오늘은 오이탕탕이를 해 먹을 건데 오이탕탕이 마라샹궈 소스 버무린 걸로 한번 해 먹어보도록 할게요. 요새 또 이게 유행이라네? <laughs> 또 유행은 못 참지. 또 이거 살살 쳐야 돼요. <laughs> 안 그러면 또 봉지가 빵꾸가 나가지고. 오! 헉, 이렇게 빨갛다고? <laughs> 저 사실 처음 해 먹어보는 거거든요. 뭔가 아쉽긴 한 색깔인데. 사실 연맥 생각하고 얘 꼬량주를 갖고 왔는데 이렇게 도수가 높은지 몰랐어요. 이게 제 동생, 남동생이 이거 선물해주고 간 거거든요. 지금 중국에 있답니다. 죽는 거 아니야? 냄새는 연태 꼬량주 냄새인데? 여기다 살짝 따라서 한번 먹어볼까요? 오, 엄청 부드럽다. 52도라는 그런 생각은 안 드는데 모르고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coughs> 아니네. <laughs> 끝에 오네. 와, 세다 세. 연맥 너무 맛있다. <laughs> 제가 맨 처음에는 잘 못 먹었었거든요. 약간 연태 그 파인애플 향? 그게 너무 좀 싫은 거예요. 왜냐면 한번 술병을 호되게 연태 꼬량주 먹고 당했는데 토할 때마다 그 파인애플 냄새가 막 역겨운 거야. 계속 올라와. 그때 이후로 연태 꼬량주 얘 단독으로는 안 먹었는데 맥주에 타 먹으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맥주가 사실 좀 싱겁잖아요? 술이 슬슬 넘어가더라고요. <laughs> 마라맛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먹지 마세요. 별로야, 별로.
간이 딱 맞아. 다시 도전! <laughs> 다시 도전! 내 스타일 아니야. 완뽕 했습니다.
어떻게 시작됐냐면요. 저희 지금 이탈리아 베네치아 바다 위를 지나간대요.
바깥 공기 좀 한번 쐬볼게요. 우와. 아우, 좋다. <laughs>
It's in the air, feel that it's bringing back images.
좋다. <laughs> 저 불빛이 이렇게 보이니까 너무 좋네요.
We're making our way at long last, feeling like a new day.
저는 잘 준비를 하려고요. 내일 또 일출 구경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조금 빨리 자려고 합니다. 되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는 푸세식 화장실만 있지 뭐 세면대가 없어요. 이제 그럴 때는 요거 미용 티슈로 애용합니다. 이걸로 닦아주고, 캠핑하면서 뭘 화장이냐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저한테는 이게 약간 직장? 그리고 제 나이 되면 딱히 약속도 그닥 없어요. <laughs> 슬픈 현실이지만 이럴 때 이제 화장 살짝 해주면서 옷 갖춰 입고 나오면 또 그 맛이 있거든요. 그래서 화장을 좀 하고 나오는 편입니다. 오늘은 수건에 안 하고 물을 살짝 이렇게 해서 <laughs> 물이 넘쳤어. 그래서 이렇게 살짝 뭉개줍니다. 그러고 <laughs> 사람들 놀래겠다. 저러면서까지 뭐 차박해야 돼 하는데 또 이 맛이 있어요. 되게 구질구질해 보이지만 나만 안 그러면 되지? 나 구질구질하다고 <laughs> 생각 안 하는데? 이렇게 물로 닦아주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이제 잘 준비 다 끝났습니다. 저 컴컴한데도 <laughs> 화장실 잘 다녀왔어요. <laughs> 무섭긴 무섭더라고요. 그럼 저는 이만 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수고 많으셨어요. 그럼 우린 내일 만나요. 안녕. 여러분, <laughs> 원래 오늘 해 뜨는 거 보려고 그랬잖아요. 지금 7시 34분입니다. 지금 여기가 포항이니까 해 뜨는 게 새벽 6시에 뜨더라고요. 제가 한 새벽 5시쯤에 잠이 든 거예요, 오늘. 그래서 봐야지 봐야지 그렇게 좀 기다렸었는데 결국에는 보지 못했네요. 우와.
I'm sorry that I've put you in the back burner. But it matters if I could find your brain.
아침 바다 너무 멋있네요. 저 해 뜨는 거 여기서
I know that's not an excuse to forget about you, but I guess that's just life some days.
봤을 텐데, 정말 아쉽다. 아니, 이쪽 항구를 이렇게 보게 되면은 약간 동양의 나폴리? <laughs> 아주 미니미한 나폴리? 약간 그쪽이 생각나네요. 동네가 아기자기하고 진짜 이쁘다. 전 그럼 실내 좀.
Now that I'm out of the metaphorical woods, I'd like to take you on a date. Put on a new shirt, shave my face, so it's more kissable, 'cause that's the spark that we need some days.
커피부터.
약간 쑥 절편인데 이게 콩고물에 묻힌 거거든요. 너무 맛있어요. 깜짝이야. 어머, <laughs> 너 어디서 왔니? <laughs> 웬 바둑이가 왔어요, 여러분. 너 잘생겼구나. 어디서 왔어? 이름이 뭐예요? <laughs> 이렇게 가까이 온다 또? 여기 때깔이 좋네. 응? 먹을 게 없는데? 쿨하게 가네. 안녕. 좀 갈 길이 멀잖아요? 아마 청주까지 3시간 걸릴 것 같은데 이제 또 부지런히 움직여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Don't leave me behind here. I just arrived. I've been waiting for someone to take me away, far away.
I'll take my time, dear, just to keep you loud and clear. Know what they say, you can't keep the clouds away.
Away, far away.
쓰레기 하루 동안 요만큼이나 나왔습니다.
Every day is a brand new day.
이건 집에 가서 버릴게요.
All my life I've been searching
여하튼 저는 이제 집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아쉬워요, 저도. 여러분 다음 여행을 기약하면서 우리는 여기서 인사하도록 합시다. 그럼 우리 모두 신아!
It's harder than you think to. Life's moving faster. It's all just a game we play. I've been losing myself in every single way. At least.